초바 농, 농사꾼 김장밭에 왔습니다. 어, 무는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되게 굵은 것 같고요. 배추, <laughs> 배추 심어놓고 뭐 관리를 별로 못했죠.
묶어줘야 될 것 같아.
어, 묶어줘야 될 것 같나. 아직 시간이 좀 있습니다만은 되게 크기는 한데요. 속은 잘 찼나? 아, 조금, 조금 뭐, 어? 너무 커?
어, 이거 묶어줘야 될 것 같아.
끈을 가 와야 되겠나? 끈이 없잖아. 아, <laughs> 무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엄청나게 큽니다. 무는.
많이 섞어야 되는데.
뭐, 뭐? 아, 무는 많아. 뭐, 속는 거는 크게 하려고 속는 거지. 뭐, 어찌됐든 간에 우리 김장 거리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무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좀 걱정이네요. 배추가 좀 망가지기도 했고요. 뭐, 그, 심어놓고 소주로 몇 번 그 벌레 잡은 거 외에는 전혀 방제를 안 했거든요. 여기 이파리가 좀 많이 망가집니다. 그죠? 어, 뭐, 더 망가지지 않고, 아유, 뭐 여기 빈 곳도 많고요. 그렇습니다. 이 무를 일단 오늘 뽑아야 될 것 같은데, 예, 이제 작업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배추를 묶었습니다. 아, 배추 묶는 거요 쉬운 거 아니네요. 아내랑 둘이서 겨우 묶었습니다. 옆에 잡아주고 묶고 그리 했네요. 그리고 무는 어떡할까요? 일부만 조금 뽑고 아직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며칠 더 있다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